언니들, 불면증 있으신 분들, 밤에 잠을 자야 되는데 밤에 잠을 설치시는 분들 있죠.
저요. 저는 꼭 먹어야 돼요.
나는 이게 왜 좋아하는지 알아요?
왜죠?
저는 성분의 진심이거든요.
네네네.
저는 이산화 마그네슘, 뭐 이산화규소 이런 거 들어가 있으면 안 먹어요. 왜냐면 몸에 쌓이기 때문에 몸에 좋다는 거는 다 먹고 몸에 조금이라도 안 좋은 거는 안 먹습니다.
아. 아.
얘네들은 그런 성분이 다 빠져 있어요. 중요한 거, 우리 몸속에 들어가 있는 성분 좋은 것만 넣어야 되는데 이산화규소 없습니다. 스테아린 마그네슘 없습니다. 1900 한번 가봐요.
언니 나 한 달분이야. 근데 이거 꼭 잡숴봐. 그러면 잠에 수면이 잠 못 자는 사람들도 깊은 잠을 딱 그 시간만큼 한 5시간 이상은 딱 자. 안 깨고 잘 잘 수 있어.
성분이 미쳤어요.
자, 숙면하실 수 있습니다.
이산화규소 많이 드셔봤자 좋은 게 아니에요. 그런 것들 다 뺐고요. 안 좋은 성분은 싹 다 뺀.
너무 신뢰가 가요.
푹 주무세요.
이거 진짜 좋아요. 저도 그래서 식물성 멜라토닌이라서 다른 우리 수면제 같은 거 언니들 좀 제발 처방받아
맞아.
맞아.
듣지 마세요.
맞아, 맞아.
맞아.
그냥 요런 거부터 다시 시작해. 예, 하루에 한 알 정도.
아, 근데 오죽하면.
자기 한 30분 전이나, 그쯤에 먹으면 좋아요.
주무시기 30분 전에. 그러면 언니 이렇게 테레비 이렇게 보고 있고 이렇게 보고 있다 그냥 쑥 잠들어. 편안하게. 그래서 한번 잡숴보세요.
꿀잠 자실 수 있어요.